요식을 만족하는 A도 구하고 요걸 만족하는 B도 구해서 더하면 되는 거야. 그런데 딱 보면 알겠지만 얘는 딱 보니까 뭐야? 곱셈이라서 지수법칙 하면 되는 거잖아. 딱 보면 지수법칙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지. 그래서 요거는 지수법칙 하면 돼. 그래서 밑수가 같으니까 지수끼리 다 더해서 3을 4번 더하면 되겠지. 그래서 3, 4, 10이 되고 4는 2제곱이니까 2제곱의 b, 2의 2b가 되고, 그래서 얼마다? 10이랑 2b랑 같으니까 b는 6이다. 요건 간단하게 해결하는데 생각보다 간단한 문제인데 앞에 거를 해결을 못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더라고. 아, 2의 3제곱은 a죠? 그래서 a라고 놓으면 a를 4개 더했으니까 뭐야? 그렇지? A를 4개 더해서 얘가 4a야. 4 곱하기 2의 세제곱 한 거야. 4는 2제곱이잖아. 2제곱 곱하기 2의 세제곱해서 지수끼리 더하면 2의 5제곱이 되는 거지. 얘가 뭐랑 같아? 그렇지. 얘가 2의 a제곱하고 같은 거야. 그래서 a가 5랑 같으면 된다. 뭐 요런 거야. 알겠죠? 그러면 우리 구하는 거는 a 더하기 b니까 우리가 찾는 답은 얼마다? 그렇지. 11이 우리가 찾는 답이다. 알겠죠? 더하기 할 때 똑같은 거 4개 더하면 4 곱하기 똑같은 거 이렇게 한다. 그것만 잘 기억해 두면 되겠지.